안녕하세요. 씨디맨 아이아이 닷컴의 씨디맨입니다. Sony VAIO Duo 십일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보면 그냥 태블릿처럼 보이고 뒤를 잡아서 들면 화면이 올라오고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는 형태도 있습니다. 어, 어, 액세서리로 블루투, 어, 블루투스 펜이 있고요. 네, 건전지가 들어갑니다. 이건 열어보면 네, 건전지가 에이 네 개 사이즈의 건전지가 들어가게 되고요. 어, 펜을 지원하기 때문에 좀 더 정밀하게 네, 조정이 가능합니다. 화면은 터치스크린을 지원하고요. 그리고 시작 버튼 눌러서 시작으로도 갈 수 있고, 키보드 같은 경우는, 어, 과감하게 터치패드를 없애버렸고요. 그리고 키보드만 있고 가운데 조그마한, 어, 터치패드와 비슷한 네, 조그마한 부위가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아이비엠에 있던 그 것과 같이 이렇게 조정되는 부분은 아니고요. 이게 터치, 터치를 인식하기 때문에 움직이면 커서가 조금씩 움직이는 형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움직여야 된다는 이게 좀 단점이긴 한데요. 네, 그래도 마우스 없이 사용할 때는, 어, 유용하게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버튼이 세 개가 있는데, 어, 왼쪽 클릭, 오른쪽 클릭이고, 오른쪽 클릭이고요. 가운데 있는 버튼은, 어, 스크롤 할 때 사용합니다. 만약 이렇게 이 부분 스크롤 해야 된다고 한다면 가운데 버튼 누르고 아래로 내리면 아래로 내려가고요. 올리면 올라갑니다. 네, 이렇게 사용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 어, 전부 다 설계하고, 설계하고 만드는 걸 다 일본에서 했다고 하는데 그만큼 좀 잘 맞춰져 있습니다. 완성도가 좀 높다고 생각되고요. 네, 지금 인터페이스 같은 부분도 디에스비 단자와, 어, 에스디 메모리, 그리고 헤드셋, 뒤쪽엔 유선 랜포트도 있고요. 유에스비 단자 삼 점 영이, 어, 두 개나 있고 에이치디엠아이 단자도 풀사이즈 단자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는 어시스트 버튼이 있고요. 그전에는 위쪽에다가, 어, 배치해놓고 성능 올리고 내리고 뭐 그런 식으로 있었는데, 어, 과감하게 다 내려버렸습니다. 볼륨 조정하는 부분도 아래쪽에 있고요. 예, 화면 회전을 막고 여는 부분도 아래쪽에 있습니다. 어, 참고로 지금 왼쪽에 있는, 어, 모니터 확장 단자 부분에 단자를 실제로 끼웠을 때, 어, 이 부분이 너무, 얇, 너무 얇기 때문에 바닥과 닿습니다. 그래서 그 닿는 부분을, 어, 해소하기 위해서 이 부분에 다리가 있고요. 다리를 이렇게 올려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안 걸리게 되거든요. 그리고 평상시에 내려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이핑을 해보니까 키가 작아서 좀 많이 불편하지 않을까 생각됐는데 실제로 사용해보니까 생각보다는 빨리 타이핑을 할 수 있었고요. 근데 아무래도 풀 사이즈로 되어 있는 키보드하고 비교하기에는 조금 키보드가 좀 좁아서, 어, 오타가 조금 나긴 났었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편하게 타이핑할 수 있도록 돼 있었고 키감도 키가 눌리는 느낌과 키압 정도는 적당했습니다. 키보드를 직접 한번 쳐보죠. 네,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펜 소음은 생각보다 많이 조용했습니다. 너무 많이 조용해서 제가 좀 많이 놀랐었는데, 근데 펜이, 어, 아예 멈추고 잘 안 돌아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진 않을 거예요. 동작하긴 하는데 매우 조용하게 동작을 합니다. 맥북 에어 정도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거 근접할 만큼 소음이 많이 낮은 편이고요. 그리고 좀 재밌었던 거는 여기, 어, 설, 어, 바이오 컨트롤 센터에 있어서 이 부분에서 소음을 제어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능하면은 성능에 최적화한 모드로 동작을 하고요. 소음을 선택하면 소음에 최적화된 모드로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소음을 많이 줄이게 됐고요. 그래서 바이오 사용하다가 소리가 좀 높다면 소음으로 맞춰놓으면 상당히 조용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물론 게임할 때는 성능 모드로 하는 게 좋겠죠. 그리고, 어, 펜으로 한번, 펜 성능도 한번 살-, 살펴볼 텐데요. 네, 지금 감압을 인식하기 때문에 천천히 누르면 부드럽게 입력되고 꽉 누르면 네, 그렇게 선이 입력됩니다. 그래서 그림도 자유롭게 그릴 수가 있고, 그리고 좀 더, 어, 조밀하게 모여져 있는 아이콘들을 선택할 때도 펜이 사용되면 좀 더 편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보다, 손가락으로 입력해도 되지만 그래도 펜으로 입력하면 좀 더 편하게 입력할 수 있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되게 높은 편이고요. 지금 제일, 어, 괜찮았던 점이 이렇게 올리고 내리는 부분 힌지가 약하지 않을까 생각되지만 생각보다는 튼튼한 편이고요. 어, 언제 고장이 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써본 바로는 힌지가 가장 부드럽게 올라가고 가장 부드럽게 닫히는 모델은 이 모델밖에 없습니다. 네, 아직까지는.
아, 그리고 하나 빠뜨린 게 있네요. 키보드가 백라이트가 지원해서, 네, 지금은 키보드가 백라이트를 지원해서 어, 키보드를 어, 어두운 곳에서 키보드를 칠 때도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실제로 사용을 해보니까 어, 들고 다니기에는 약간 무겁긴 한데요. 그래도 어, 그냥 이렇게 휴대하고 다니면서 갑자기 꺼내서 터치를 하고 사용하고, 그리고 노트북으로도 꺼내서 사용하기에는 괜찮은 모델인 것 같습니다. 네, 단점으로는 좀 어쩔 수 없는 문제이긴 한데요. 구조적으로 지금 이렇게 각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누워서 사용하면서 키보드를 치려고 하면, 아, 그건 당연히 좀 어려울 테고, 지금 의자 같은 데서 앉아서 이렇게 칠 때 각도를 조정하고 싶을 때 각도를 조정할 수 없다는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네, 그 부분 이외에는 네, 소음 부분도 괜찮은 편이고 성능도 괜찮은 편이어서 네, 완성도도 괜찮은 편이고요. 네, 괜찮은 노트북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